여러분, 유비 레인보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게스트분을 모셔왔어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오늘은 너와 나 에이에스엠알 초코님과 함께 squishy 소개를 할 건데요. 어, 조금 지겨우실 수도 있지만 제가 또 squishy 다섯 개를 또 구해왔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바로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갑니다.
네, 너와 나 에이에스엠알 초코.
안녕하세요. 너와 나 에이에스엠알 초코를 운영하는 초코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squishy를 소개를 할 건데요. 또 제가 아이고 다섯 개를 또 가지고 왔기 때문에 나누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개를 네.
합니다.
저부터 할게요.
네.
자, 여러분, 일단 제가 오늘 구해온 squishy는요, 일본 제품도 하나 있습니다. 짠! 이렇게 있는 도너츠인데,
꺼내서 만지는 게 좋지 않아요?
어, 그럴까요? 이게 도너츠인데 가격은 모르고요.
근데 그거 위에 거 떨어지네.
네, 맞아요. 이게, 이게 위에 게 조금 잘 떨어져요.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요. 다 떨어졌어요, 이게. 얼마 안 남았는데, 이렇게. 이게 진짜 짱 늦게 올라오거든요. 얘가 제가 시간을 재보진 않았는데 엄청 늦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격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늦게 오는 것 같고요. 방랑소년님께서 하신 그 키티 마스코트 너무 갖고 싶어요. 일본 가서 다음에 사야 되겠어요. 저는 일본에 갔다 오진 않았지만 일본 제품이 하나 들어있어요. 아름님 것도 여기 하나 들어있고요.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이거 완전 고퀄리티예요.
맞아요.
음.
자, 이거는 어제도 소개해줬던 핑크 우유. 이건 진짜 우유 냄새가 나요.
음? 진짜요?
우유 냄새 나요.
그렇네요.
이거는 핑크보다 조금 더 늦게 올라오는 젖소 우유병.
그냥 똑같은 제품인데 색만 다른.
네. 이거는 코알라인데 이게 좀 되게 빨리 올라와요.
그 코알라 그 과자 같. 그, 그 코알라.
네. 조금 토를 나시네요. <laughs> 짠. 어, 되게 엄청 딱딱하고.
딱딱한데 완전 늦게 올라오네요.
아니요, 되게 빨리 와요. 짠. 얼, 이거 몸통을 보시면 되게 빨리 올라와요. 근데 이게 보시면 이게 지금 울퉁불퉁하지 않아요? 빛에 비춰보면?
오, 그렇네요? 아, 그래서 그게 그 반사되지 않나 봐요.
그쵸? 네, 그쵸, 그쵸.
원래 매끄러운 물체가 반사되는데.
네. 이렇게 귀도 귀엽게 있고.
다음은 이거 진짜 진짜 완전
제기가 와! 아, 그거 엄청 말랑말랑하잖아요.
완전 늦게 올라와요. 얘는 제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특별히 그 좀 주물주물럭 좀
<laughs>
이거 진짜 늦게 올라와요. 이건 제가 이렇게 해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흐물흐물해요, 살짝. 어, 이런 느낌.
이건 조금 빨리 올라오는데 얘 말고요. 얘, 이 고양이 발바닥이 진짜 완전 흐물흐물 보이시나요?
맞아요. 뭔가 좀 요, 여기 사이를 만져보면
이건 흐물흐물하게 보이시나요? 이게 진짜 완전 늦게 올라와요. 얘는 진짜 한 오십 초를 기다려야 올 것 같은?
오십 초. 예, 거의 일 분.
진짜 늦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가격은 다 몰라요. 제가 이거는 이천 원 주고 샀고요. 가격은 다 몰라요. 그 다음에 이것도 어제 소개해드렸던 이천칠백 원짜리 병아리.
아, 뭔가 좀 그럴 때 돈 내기 좀 아깝겠네요.
짠.
딱 삼천 원도 아니고 이천 원도 아니고 이천칠백 원.
맞아요.
그럼 딱 삼백 원 남잖아요.
네. 네. 이건 진짜 엄청 늦게 올라오는 고, 이게 제일 고퀄리티인데요.
네, 엄청 귀여워요.
이게 일본 제품이에요.
어, 진, 이거는 좀 빨리 올라오긴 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안 뜯었는데 뜯어볼게요. 냄새를 안 맡아봤죠?
아, 맞다.
아,
왜요?
아,
<laughs> 아, 다 썩은 냄새. 아, 뭔가 이거 그 어지러운 냄새.
아! 이거 냄새 진짜 우액이에요.
왜요?
<laughs>
<laughs> 고무 냄새가.
진짜 고무 냄새가 진짜 짱이고. 얘 근데 일본에서 나온 거라 그런지 포장지도 이런 비닐봉지와 달리 고퀄리티예요.
아, 근데 진짜 고퀄이네요.
마스코트들이 마스 약간 제가요 헬로키티나 막 이런 거 마스코트 이제 스퀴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자, 그럼 제가 다시 이제 제, 제가 소개하는 스퀴시는 다 모두 소개가 끝났고요. 이제 아름님, 제, 네, 네, 초코.
네, 초코라고 해주세요. 네.
전 수연님이고요.
네, 해요?
네.
어, 일단 어, 어떤 거부터 하지? 어떤 거부터 하는 게 좋을까요? 여기 보시면
아, 이게 생, 약간, 야, 약간 아프리카 티비였으면 댓글을 보고 막 이런 거부터 소개해주세요 이렇게 보일 텐데 저희는 아직 어리기 때문에
어, 잠시만요. 이거 어떤 거부터 하지?
이거부터 해요.
아, 그럴까? 근데 요거는 얼마죠?
몰라요.
이거는 한 사천 원 정도 할 것 같아요.
어, 어떻게 알았어요?
아, 이게 그, 그 유비님 거라 살짝 제가 제 가격을 몰라요. 일단 얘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메모리폼 느낌이라고요. 위에
메모리폼 아니에요. 그냥 스펀지.
좀 아쉬운 점은 <laughs> 너무 빨리 올라오고 위에가 토핑이 딱딱해가지고 좀 만지기가 힘듭니다.
<laughs> 맞아요.
그 다음 요거 요런 케이크 같은 게 좀 아쉽고, 네, 요거는 어 이거는 일단 <laughs> 제가 이거 만약에 있으시다면 좀 비추를 드리면 아, 이게 진짜 늦게 올라오는 거거든요. 이게 보세요. 진짜 이게 이렇게 옆에서 보면 엄청 늦게 올라오고 살짝 뭔가 좀 살짝 그거예요. 좀 뭔가 처음에 살 땐 좀 끈적거리는?
음, 엄청 진짜 끈적거렸어요.
좀 뭔가 좀 이렇게 찍찍 이렇게 붙는 그런 느낌인데 이거 엄청 강추드리고 이거 이천 원?
아니요, 팔백 원이요.
<laughs> 팔백 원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어, 요 케이크는 얼마지?
육천 원. 육천 원이요.
육천 원인데 대왕이라 엄청 비싸요. 일단 이거는 그 살짝 이거는 뭔가 좀 애매해요. 속도가. 늦게 올라오기도 하고 좀 빨리 올라오기도 하고 그냥 제때 올라오는 느낌이고, 어, 느낌은 엄청 뭔가 뭔가 좀 <laughs> 딱딱하면서 안 딱딱한 느낌입니다.
동글동글.
그럼 요거는 아, 이거보다 딱딱한데 얘도 얘는 얘도 팔백 원이고 얘는 그냥 좀 빨리 올라오는 얘, 얘는 그냥 추천.
백 원. 제일 비싼 스퀴시도 말해주세요.
얘는 대왕 딸기 스퀴시인데 육천 원이고요.
육천 원.
일단 이게 진짜 늦게 올라와. 아, 이게 어떠냐면 얼마, 얼마나 이게 잘 되냐면 이렇게 누르면 납작해질 정도로 잘 되고요. 이거는 엄청 강추드립니다. 대왕 딸기 스퀴시. 네, 그 다음에 마지막 거는 두부주물럭인데요. <laughs> 이건 스퀴시에 포함이 안 되지만 그래도 그냥 소개해볼게요. 안에는 물이 들어있고 겉에는 살짝 사백 원인데 어, 아, 좀 조금 끈적거려요. 좀 끈적거리고 느낌 엄청 좋고요. 얘는 그냥 네, 그냥 이거 사백 원입니다.
그러면 여기 이 제 거를 소개한 아르, 으, 초코.
음...
네, 너와 나 에이에스엠알 초코님이 소개하신 제 스퀴시와 수연님이 제가 소, 저게, 제가 소개한 이 스퀴시 중에서 제일 비싼 거 딱 두 가지만 뽑아서 합시다. 꼭 안 보이게. 골랐어요.
네. 저 먼저 소개해요.
네.
저는 대왕 딸기 스퀴시와 대왕 케이크입니다.
저는 맞아요.
둘 다 육천 원.
저는 이것도 있는데 이거랑 이 우유병이랑은 가격이 똑같아가지고 이 이천칠백 원짜리 병아리와 이 우유병이 제일 비싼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다음
초코도 많이 눌러줘야죠.
아, 일어나서 아이고 죄송해요.
아니. <laughs> 그럼 여러분 모두
이천십팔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그러면 유비도 많이 구독 눌러주고 초코도 많이 구독 눌러줘요.
여러분 모두 안녕.
<laughs> 너와 나 에이에스엠알 초코예요. 그럼 안녕.
안녕.
눈 초코보리 되세요.
음.